안녕하세요. 성영주 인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성인 ADHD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보통 아이든 어른이든 ADHD를 가진 사람의 제가 느끼는 특징은 간지럼을 많이 탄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은 ADHD 때문에 오는 아이들 사진을 하나 찍으려고 그래도 제대로 된 사진을 한 번도 못 찍어봤어요. 처음에 오면 막 고개를 돌리거나 아니면은 우리 수련원 중간에 기둥이 하나 있는데 막 가가지고 그걸 타고 올라가고 하여튼 가만히 있지를 않으니까요. 그런데 제가 그런 여기에서 아이들이 그렇게 행동을 그렇게 하는 데 대해서는 힘들어 해본 적은 없어요. 그런데 한참 지나고 나면 다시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성인 ADHD를 가지고 이제 수련을 하겠다고 온 청년이 있어요. 근데 그 청년이 수련을 시키면은 역시 간지럼을 말도 못하게 타요. 그리고 수련을 시키면은 그냥 가만히 있지를 못하고 계속 손동작을 한다든지 이런다든지 하여튼 가만히 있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왔을 때도 저는 그런 이야기 잘 안 합니다. 어떤 증상 때문에 왔느냐라든지 이런 이야기는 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저는 선생님, 제가 병원에 가서 ADHD라는 진단은 받지 않았지만, 어떤 신문이나 이런 데서 통계가 나온 걸 보니까 그 증상을 저한테 이렇게 대입을 해봤더니 저는 성인 ADHD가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쪽에서 이야기하는 것과 저는 너무나 같은 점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ADHD라고 생각하고 이걸 고치기 위해서 선생님을 찾았어요 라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어릴 때는 어땠니? 그랬더니 어릴 때도 집중력이 없었고 그리고 제가 이러지 않았더라면 공부를 좀 잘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데 보통 지금 부모님들도 자기 아이가 ADHD라고 생각하는 부모들이 의외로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제 지난 시간에 이야기한 그 ADHD 엄마는 자기가 교사기 때문에 금방 인지를 하고 인정을 하고 그 도움을 청했던 거고, 보통 이제 이 지금 성인 ADHD 엄마는 보통 엄마잖아요. 그런 분이기 때문에 그냥 우리 아이가 좀 별나다, 그리고 다른 아이들보다 집중력이 없다 이런 정도로 생각하고 아이를 정성껏 키웠지만 그 ADHD라는 걸 어머니는 모르셨죠. 그게 이제 지금 와서 생각하면 자기가 그 ADHD가 아니었다면은 제대로 공부해서 뭔가를 좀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한대요. 근데 이제 20살이 넘고 군대를 갔다 오고 이러고 난 뒤에 이제 직장을 잡아서 일을 하는데 자기는 일단 항상 우울하고 시간만 있으면 눕고 싶고, 그리고 사람들하고 대인관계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어떤 걸 해도 자기로서는 가장 열심히 하고 싶고 가장 노력을 하는데도 그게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왔어요. 근데 정말 열심히, 제가 하는 열심이라는 것은 오라는 자기 시간에 맞춰서 정확하게 오는 거면 저는 열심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왔다 안 왔다 이런 게 아니고 정확하게 그 시간에 약속 시간에 오기만 하면 그건 열심히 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여기에는 무조건 오라 하는 시간에 제대로 오기만 하면 돼요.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정말 그 시간 맞춰서 오는 사람들은 그건 너무 쉬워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정말 그 시간 되면 무슨 일이 있어도 와서 수련을 하고 지금은 그게 다 해결이 됐어요. 너무나 반듯한 청년이고 누가 봐도 칭찬할 수 있는 그런 청년으로 거듭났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 너는 부모님한테 큰절을 해라. 너같이 바르게 키우기 쉽지 않다. 너는 정말 부모님한테 큰절해야 해. 그리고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해. 그러는데 이 친구는 어머니가 정말 정성을 다해서 아들의 편이 다 돼주고 아들의 말이라면 어떤 것도 다 들어주는 그런 어머니예요. 그런 어머니가 있기 때문에 이 아이는 거듭날 수 있었고, 그리고 지금은 어떤 일을 선생님 그렇게 자신감이 없어가지고 대인관계도 안 되고 이렇던 게 제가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생겨요.
그리고 누구들한테 대인관계가 안 돼가지고 이런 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언제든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옛날에 일하면서 사실 그렇게 열심히 노력해도 빚만 졌었는데 제가 이렇게 건강하고 나니까 그 빚을 다 갚았어요. 그리고 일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저는 정말 가슴이 두근거리고 정말 뭉클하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와서 수련을 하고 나가면서 다음 주에 오겠다고 인사를 하고 나가는데 그냥 뿌듯해요. 그래서 이런 성인 ADHD 때문에 고생하는 이런 사람들도 방법이 있다는 걸 알면 용기를 가질 수 있고 희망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오늘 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또 오늘도 수련해요. 자, 받으세요.